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이상해꽃을 해볼게요. 제가 원래 솔라빔을 좋아했었는데 역시 아무래도 솔라빔보다는 꽃댄이 대세죠. 그리고 평타 비중이 높은 이상해꽃은 연타 스카프와도 잘 어울리는데요. 오늘 스카프 착용하고 이상해꽃으로 랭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공속 연타스카프 이상해꽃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착용한 진입물건은 힘의 머리띠, 연타스카프, 기합의 머리띠 이렇게 세 가지를 착용하고 있고요. 이상해꽃이 또 평타 비중이 높기 때문에 연타스카프와 이게 궁합이 괜찮거든요. 초반부터 거의 뭐 평타 딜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이거 먹어주면 개꿀이죠? 제발 제발 지금이니! 아! 잠깐 못 먹었냐? 아, 못 먹었어. 아, 피 가려가지고 피를 몰랐는데, 하지만 평타 딜러. 하지만 평타 딜러죠? 이거죠? 연타스카프의 힘을 보여줘 이상해꽃. 그렇지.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지. 연타스카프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스킬 따위는 거들 뿐 평타로. 어, 잠깐만, 두투리오. 아, 잠깐만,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느낌이 안 좋은데? 도망쳐. 일단 도망쳐봐. 일단 도망쳐. 어, 잠깐, 쫓아온다 쫓아온다. 이거 느낌이 안 좋아. 아, 아, 이거 두투리오 빨리 내려왔네 이거. 아, 아 눈치 빨랐어 두투리오. 두투리오 돌아다닐 때 강화평타로 한 방씩 때려주면은 좋아 죽거든요. 아, 진짜 두투리오 좀 귀찮게 하네 저거 진짜. 자, 일단은 일단은 파비코리무리가 어 잠깐 잡아주고요. 좋아, 나쁘지 않아. 저 괴물 있네. 쟤 왜 저렇겠지? 아, 좋아. 파비코리 이거 잡아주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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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도 내꺼. 그렇지. 기가드레인 찍어주고 피흡하면서. 아, 두투리오 귀찮게 하네 저거 두투리오. 제가 언젠 제가 언젠가는 제가 복수하겠습니다. 일단 뚜벅이라서, 이제 이상해꽃이 뚜벅이라서 저 두투리오 잡는 게 쉽지는 않은데 픽시가 붙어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아, 저거 못 먹고요. 지금 픽시가 붙어있으니까 조금 무리하면서 싸워도 괜찮거든요. 힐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살짝 이제 대기하면서 저 위에 팔 분에 파비코리무리가 나오니까 지금 파비코리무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팔 분에 나옵니다. 올라가서, 아, 두투리오 저 카정가 있네. 올라가서 이거 내, 내가 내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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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꺼 데기라스 이거 내꺼야. 응, 강화평타. 그렇지. 다 잡어 다 잡어 다 잡, 다 잡다 다 잡다. 가능하다. 쌉 가능이다. 나이스. 좋아요. 픽시까지. 어림도 없지. 아, 좋습니다. 뮤? 어, 뮤 저리 가고요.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오지마 오지마. 자, 다시 내려가서 자, 꽃잎 댄스 배웠습니다. 지금부터 믹서기 가동. 아, 믹서기가 가동됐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골까지 넣어주면서 나이스. 믹서기 켜. 온! 어, 두투리오? 아, 아, 자, 개구리 조심해. 야, 개구리 조, 잡, 잡힌다, 잡힌다. 조심해, 조심해. 아, 기가드레인 써주면서 꽃잎 댄스로 들어가서, 아, 개구리 잡혔다. 아, 두투리오 이 자식이 혼날라고. 강화평타, 평타 딜러다. 아, 저걸 도망치네. 아, 진짜 날래다. 하지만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평타, 평타, 평타 계속 갈겨. 기가드레인 써주고 픽시 잡아주면서. 아, 두투리오 이 자식이. 야, 꽃잎 댄스 켜. 키고 평타. 기가드레인 쓰고 평타 갈겨. 아, 저걸 못 잡어? 아, 진짜 어이없네. 데기라스라도 잡아주고, 그렇지. 꽃잎 댄스 키고 들어가서, 야, 너는 갈갈이 없지. 나이스. 잠깐, 상대 거북왕은 파도타기인가 혹시?
야, 두투리오. 아, 저 두투리오 저거 날래네 저거 진짜. 오케이, 강화평타 써주면서 오케이, 일단 몰아내, 몰아내. 잡진 못해도 못 들어오게 하면 돼. 키피 깎아버리면서 오이, 그냥 못 들어오게 하, 하는 걸 목표로 합시다. 어, 두투리오 이번엔 잡았다. 강화평타, 그렇지. 이거지 바로. 어디서 난리 까불고 있어. 피도 없는 것이. 강화평타 한 방이면 바로 죽어버리죠. 아, 좋습니다. 이렇게 이십오 골 내가 넣으면 되겠죠? 아, 개구리! 아, 이십오 골 내가 넣으면 되는데 눈치가 없어 저 녀석은. 아씨, 뭐 괜찮아. 이득 봤으니까 괜찮아요. 아, 이 정도, 이 정도는 봐주도록 합시다. 좋아, 레지라까지 잡아주면서 바로 올라가서 에레키 싸움 해야 됩니다. 저 메시붕이 혼자서 열심히 싸워주고 있는데, 아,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어, 하지만 이건 못 참지. <laughs> 하지만 이건 못 참지. 아, 메시붕아 좀 미안하지만 내가 이건 못 참는다. 오케이, 픽시가 붙었죠? 픽시가 붙었으면은 조금 무리해도 돼. 아, 에레키, 야, 궁, 궁 박으면서 들어가자. 그냥 무지성으로 궁 박으면서 꽃잎댄스 키고 들어가서 기가드레인 키고 평타, 평타, 아, 평타. 꽃잎댄스 다시 키고 기다, 기가드레인 계속 쿨 돌 때마다 써주면서, 야, 이거 에레키, 아, 에레키 못 잡았네. 하지만 괜찮아. 갈갈이야. 갈갈이, 갈갈이 평타 괴물. 갈갈이 평타 괴물로 계속, 오, 잠깐만, 기가드레인 써주면서 피 회복하고, 아, 일단 도망쳐주고요. 아, 좋아. 어, 두투리오? 야, 두투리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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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오케이, 개구리 살려주면서 두투리오 잡아주고, 좋아. 기가드레인으로 또 피흡하면서, 아, 파도타기 이것들 진짜 미쳤네. 아, 뮤랑 거북왕이랑 파도타기로 계속 밀어대네. 아, 진짜 붙어야 되는데 계속 밀어대지만 어림도 없죠. 자, 꽃잎댄스 키면서 빨리게 가서 저 골 넣자. 골 넣을 수 있겠냐? 오케이, 좋아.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뮤? 뮤 일단 잡고 가. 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평타, 아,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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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평타 컷. 나이스. 아, 이거지 바로. 그냥 꽃잎 댄스나 기가드레인은 쿨 돌 때마다 계속 돌리면서 무지성으로 평타를 계속 치면은 이상하게 이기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거기다가 픽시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지금 이상해꽃이. 어지간하면 안 죽어요. 지금 픽시가 잘 붙어 다닙니다. 이거 살려. 거북왕 죽여주고요. 어? 두투리오? 어림도 없죠. 이거, 이거 들어가도 되냐? 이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두투리오 잡아. 그렇지. 두투리오는 내가 못 참지. 어? 잠깐, 이거 빠져, 이거 빠져, 이거 빠져. 꽃잎댄스 키고 빠지고, 기가드레인 써주면서 평타 계속 갈겨주면서 픽시 잡아주고, 마기라스, 마기라스 안 되냐? 아, 진짜 거북왕 궁 쓴다. 오케이, 나이스. 궁 쓸 줄 알았죠? 살짝 피해주면서 평타 계속 갈겨주고, 아, 솔라비 맞아버리네 저거. 꽃잎댄스 키면서 도망쳐주고요. 어우, 뮤 강화평타 아프다. 하지만 픽시가 있기 때문에 금방 체력 회복하고, 자, 저거 레지락, 아, 레지스틸이네. 레지스틸 저거 잡을 수 있냐? 어? 두투리오. 아, 자, 픽시야, 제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잡아주고요. 나이스. 꽃잎댄스 키고, 오케이, 야, 이거 이거 궁 갈길까? 아, 잠깐만, 아직 아직은 때가 아니야. 아직은 때가 아니야. 코인스 키고 들어가서 평타 갈겨주면서 이, 지금 궁 써주면서 잡아주고 마기라스까지 커트. 나이스. 어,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laughs> 파도타기로 도망치는 미우 강화평타로 그냥 싸대기 갈겨버려서 잡아버렸죠? <laughs> 파도타기 도망치는 미우 강화평타 맞고 죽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그 좋아요. 위로 가서 에레키 싸움 또 합시다. 에레키 아무도 없으니까 가가지고 갈갈이로 그냥 갈아버려. 에레키 에레키도 갈아버리면서 강화평타로 평타로 그냥 계속 날려주고, 어, 애들 오기 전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어, 마기라스 왔네? 하지만 갈갈이랑 기가드레인 평타 콤보로 야, 일 대 다도 가능하죠? 이상해꽃 일 대 다도 가능합니다. 나이스. 다 잡아버리고, 오케이, 나이스. 이사, 저기 거북왕까지 잡아주면서, 아, 개꿀. 오! 야, 뺏길 뻔했다. 와씨, 솔라빔 뺏길 뻔했지만 다행히 우리가 먹었습니다. 또 이제 피 회복해주고, 아, 기가드레인이 피 회복이 진짜 개꿀이야. 이거 파비코리 한번 잡으면은 그냥 피가 다 차버리죠? 좋아. 이거 밀게? 이거 밀 수 있냐 얘들아? 가능하니? 밀어봐? 안 될 것 같은데? 빠져 빠져 빠져. 야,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메시모가 빠지자 그냥. <laughs> 그냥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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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제발 얘들아 부탁이야. 빠져라 제발 부탁이다. 무리하지 마라. 아, 두투리오가 계속 백도하고 있는데 두투리오 여기 있냐? 어디 있냐 이 녀석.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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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일단 피라도 깎아놔 최대한. 어, 최대한 그 깔딱대지 못하게 피라, 피라도 깎아놓는 마인드로. 좋아. 두투리, 어, 거기서 골을 넣는다고? 이거 미쳤네. 그냥 야, 그냥 도망칠 것이지 거기서 골을 왜 넣어? 아, 저 욕심쟁이 두투리오. 그래서 결국 결국 끝은 죽음으로 끝났죠? 아, 좋아. 이제 레쿠자가 곧 나오는데 레쿠자 싸움만 잘해주면은 어, 최대 공속 이상해꽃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뮤? 아, 뮤 저거 어그로 너무 끌리는 거 아니냐? 일단 뮤 살짝 잡아봐. 어, 뮤 여기 있냐? 뮤, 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컴온 컴온 컴온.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어그로 끌리면 안 좋아. 그냥 중앙으로 가. 중앙으로 가다가 레쿠자 치냐? 어, 뮤 위에 있냐? 위에 있죠? 뮤 살짝 견제해주고, 어, 두투리오? 두투리오로 타겟 변경이다. 두투리오 일로와 일로와. 어, 궁까지 써? 하지만 어림도 없죠? 어, 나이스. 두투리오 잡아주고 뮤까지. 아, 뮤 안되냐? 아, 저 뮤 귀찮게 하네 저거. 좋아, 괜찮아. 오케이. 어, 저, 좀 궁 박아야겠는데? 자, 궁 장전하고. 안되냐? 살짝 빠졌다가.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이니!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바로 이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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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연타스카프 평타 계속 날리면서 기가드레인 써주고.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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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시, 픽시야, 픽시야, 제발 픽시야. 회복 좀, 회복 좀, 회복 좀. 나이스. 야, 피 회복하는 거 보소. 개꿀이다. 야, 픽시랑 기가드레인 그냥 섞이니까 피 회복이 그냥 개꿀로 되네. 나이스. 다 잡아버리고. 아, 좋습니다. 여기서 갈갈이로 그냥 레쿠자 갈아버리고. 야, 이거 두투리오 하나 살아있지. 야, 두투리오를 조심해라. 두투리오 뺏길 수도 있거든. 야, 밑에 밑에 두투리오 견제해줘, 견제해줘. 그렇지. 메시북이 견제해주는 동안 픽시랑 같이 레쿠자 그냥 갈아버리면서 따주고. 좋습니다. 가서 그냥 바로 꼴러버리면은 개꿀이죠.
어, 뮤? 아, 잠깐만. 아, 제가 이거 골 못 넣냐? 아, 안되겠다. 이거 골 안, 아, 마기라스 있으면 안돼. 아, 마기라스 있으면 어림도 없죠. 하지만 계속 어그로 끌어주면서 위에서 메시붕이랑 님피아가 골 넣을 수 있게 도와주고요. 좋아. 나는 골 못 넣었다. 아, 까비. 야, 픽시야, 너 중앙으로 가라. 어, 픽시야, 중앙 가. 나이스. 아, 픽시랑 나랑 오늘 마음이 잘 통하네. 좋아. 픽시가 오늘 나랑 마음이 잘 통해. 픽시 바로 중앙으로 와서 골 넣어버리죠. 아주 좋습니다. 어, 마치 이거 솔랭이 아닌 것 같은 느낌? 픽시랑 거의 듀오하는 느낌이에요. 꽃잎댄스 키고 살짝 전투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시붕 죽었네. 하지만 여기서 계속 시간 끌어주면서 나이스. 깔끔하게 승리해주는 모습. 개꿀! 사백팔십사 대 백팔십사 골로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저는 십삼 킬 십팔 도움 해주면서 엠브이피까지 따내는 꽃잎댄스 최대공속 연타스카프 이상해꽃이었습니다. 아, 너무 개꿀잼이었어요. 아, 왠지 픽시가 힐량이 진짜 어마무시할 것 같거든요. 이번 판 딜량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십사만 구천 딜 뽑아내면서 거의 십오만 딜 하는 이상해꽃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픽시 힐량 보세요. 역시 십오만 힐 해주면서 이상해꽃 계속 쫓아다니면서 픽시가 십오만 딜 해버렸죠? 나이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상해꽃으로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